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은 시장이 반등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 특히 제약 바이오 쪽이 괜찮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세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제약 바이오 쪽에서는 이 바이넥스를 매매해서 이 종목을 설명드릴게요. 이 회사는 국내 많은 제약 및 바이오 기업들이 개발한 의약품을 생산하는 회사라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함께 미국 생물보안법의 수혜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회사죠. 물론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가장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기업이기는 하지만 이 종목은 주가가 90만원대에 있어서 저는 매매를 잘 하지 않는 편이에요. 다시 바이넥스를 보시면 이 종목은 최근에 이렇게 2만원대에 있다가 시장의 영향으로 다시 이렇게 만원대로 내려왔지만 우리 시장에 있는 다른 종목들과 비교하면 이건 빠진 것도 아니죠. 그리고 최근에 개인들은 계속 매도를 했지만 외인과 기관들은 매수를 하면서 어제 다시 반등을 하길래 제가 멤버십 가족분들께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 저도 오늘 매매 대응을 했어요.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회귀 본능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럼 회의 본능이라는 말도 들어보셨나요? 이건 제가 만든 말인데요. 작년 1월부터 호가 단위가 바뀌어서 만원대는 10원씩 올라가다가 2만원부터는 50원씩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2만원대에서 놀던 주식이 특별한 개별 악재가 아닌데 이렇게 다시 만원대로 빠진 건 2만원 위로 다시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걸 저는 개인적으로 회의 본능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매매 전략적으로는 만원대에 있을 때 매수해서 2만원대로 올라올 때 매도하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저는 오늘 이 종목 꼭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2.22% 갭을 띄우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잡을까 하다가 어제 종가까지 내려오면 이 근처에서 좀 잡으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오면 한 번 더 잡는다고 생각하고 시가 위에서 바로 그냥 1000주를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다시 내려오지 않고 별 조정도 없이 이렇게 쭉 우상향을 하더라고요.
이럴 때가 제일 마음이 편하죠. 그리고 계속 상승하면서 여기서 호가 단위가 바뀌는 2만원도 넘기길래 나중에 이 2만원을 깨고 내려오면 그때 매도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그냥 두었더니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하면 VI도 들어가겠다 생각하고 확인해 보니까 21,000원이더라고요. 근데 역시 그 밑에 매도 대기 물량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다섯 호가 아래인 20,750원에 30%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이게 여기서 한 호가 차이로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려봤더니 여기서 또 한 호가 차이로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수익을 좀 챙겨놓자 생각하고 보유 물량의 20%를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VI까지는 안 보내려나 보다 하고 그냥 가져가려고 했는데 장 막판에 여기서 30% 걸어놓은 게 체결이 되고 더 올려서 종가는 13.45%로 마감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아직 가지고 있어요. 오늘 이 종목은 아침에 제가 꼭 매수를 해두려고 했는데 큰 등락 없이 이렇게 상승을 해서 좀 편한 매매를 했어요. 세력 형님들이 좀 도와주셨네요. 그 다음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동전주와 우선주를 제외하고 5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진매트릭스만 말씀드릴게요. 자체 개발한 분자 진단 원천 기술로 질병을 일괄 진단하는 의료기기를 개발하고 있죠. 코로나 재확산 여파와 더불어 유럽 체외 진단 선두기업인 엘리텍 그룹과 분자 진단 제품 공급 계약을 했다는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두 회사는 2023년 초부터 공동 개발에 착수해서 성능 평가를 진행해 왔고, 진매트릭스 제품의 임상 유효성을 엘리텍의 자동화 플랫폼을 통해 입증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전략적 제휴를 통해 진매트릭스 네오플렉스의 검사 전 과정을 자동화한 올인원 분자진단 시스템을 전 세계 사용자에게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들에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 말한 내용 중에 굉장히 어려운 단어들이 있었는데 제가 한 번에 발음을 했어요. 일봉을 보시면 지난 3월 특허권 취득 이슈로 이렇게 시세를 준 이후 거래량 없이 이렇게 등락을 거듭해 오다가 6월부터 코로나 재확산 여파로 중간중간 이렇게 시세를 줬는데 또 다시 내려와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다가 오늘 좋은 소식으로 불을 뿜었죠. 하지만 거래대금은 82억으로 좀 약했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조금 내려왔다가 이렇게 야금야금 상승하다가 9시만 넘어서 이렇게 장대 양봉 두 개로 상한가에 밀어붙이고 단단히 잠궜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면서 저가 매수세 유입에 미 증시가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어제에 이어 오늘도 좀 힘을 내는 분위기였죠. 코스피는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세가 나왔지만 개인들이 지수를 끌어올리면서 2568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갭하락으로 출발해서 기관과 개인의 매수세에 이렇게 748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이 안 좋을 때 같이 막 빠지는 종목이 있다면 의외로 많이 안 빠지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밑에서 물량을 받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매매하면 좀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항상 차트보다는 세력들의 수급, 매수세를 먼저 파악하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